네, 안녕하세요. 조선일보경제부 이혜훈 기자입니다. 요즘 F1에 관심이 많은 사람 정말 많아졌는데요. 영화도 500만 명을 돌파했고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도 아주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유명한 F1 팀이 서울에 오는 걸 알고 계시나요? 바로 이 서울 수도권에서 F1 쇼런이 펼쳐질 예정인데요. 이걸 주최하시는 분은 바로 여인택 피치스 그룹 코리아 대표라고 합니다. 성수동의 분홍색 건물로 유명해진 힙스터들의 대표인데요. 얼마 전에는 찰리 푸스와 찰리 CX가 출연하는 원유니버스 페스티벌을 개최하기도 한 그룹입니다. 어떻게 보면 서브컬처 아니면 약간 오타쿠 문화라고 할 수 있는 그런 힙스터들의 문화를 선도하고 있는 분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분이 정말 보수적인 집안에 태어난 건 알고 계신가요? 이번 머니가 만난 사람은 여인택 피치스 그룹 코리아 대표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를 기반으로 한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라는 표현을 써왔었는데 요즘은 조금 더 IP 브랜드에 가까운 상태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피치스 그룹 코리아는 하나의 약간 홀딩스의 느낌을 가지고 있고 요즘은 주유업을 하고 있는, 실제 기름을 사고 팔고 하는 것들을 하고 있는 피치스 에너지라고 하는 회사와 다양한 공연 제작을 하고 있는 마케팅 대행사인 컬처클럽 콜렉티브라고 하는 회사를 100% 자회사로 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그 원유니버스 페스티벌이라고 하는 것도 하고 있어서 그 페스티벌을 따로 떼어내서 좀 공연 IP화 할 수 있는 엔터, 자그마한 엔터 자회사를 지금 설립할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처음에는 F&B 사업들을 이제 아는 형님들과 같이 했었는데 그때 그래도 잘 조금 풀리는 것들이 있어서 어린 나이에 약간의 이제 자금들을 얻을 수 있었는데 그때 뭐 투자를 하거나 뭐 좋은 곳에 쓴 게 아닌 그냥 제 자신을 위해서 자동차를 사는 것들을 계속 해보자 라고 해서 차를 사기 시작했다가 내가 이제 휠 바꾸고 뭐 배기도 바꾸고 그런 튜닝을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처음 알게 됐어요. 근데 이제 자동차 튜닝 문화라고 하는 게 자기의 개성을 드러낼 수 있는 굉장히 효율적인 수단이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과 이 튜닝 문화가 너무 폭력적이고 또는 폐쇄적이고 되게 안 좋은 이미지들이 있고 또는 재미없다라는 이미지가 있으니까 그런 것들을 조금 개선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으로 피치스를 시작하게 됐고, 단적으로는 자동차 굉장히 큰 문화인데 그 자동차 키워드를 얘기를 할 때 뭐 현대자동차, 기아차, 람보르기니, 뭐 포르쉐 이런 브랜드 이름만 떠오르고 왜 이 라이프스타일을 하나로 묶는 브랜드는 떠오르지 않을까가 저희의 이제 시작이었고요. 요즘 하는 다양한 행동들을 통해서 저희는 차, 뭐 재밌는 자동차 문화 하면 그런 제조사의 이름보다 피치스라는 이름이 먼저 떠오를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되는 게 저희 미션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굉장히 어렵고 <laughs> 힘든 난관이 예상이 됩니다. 그죠. 사실은 성수동의 그 선구자라고 보기에는 굉장히 힘들고요. 왜냐하면 그때 이미 잘 되던 곳들이 너무 많았었어요. 뭐 대림창고도 현재도 너무 강세인 그런 그 장소이기도 하고, 근데 저희가 성수동을 가겠다라고 한 거는 사실 옵션이 있어서 선택을 해가지고 가게 된 거는 아니었고, 우리가 항상 온라인에서만 뭐 멋있는 영상을 만든다, 뭐 또는 어떤 뭐 현대자동차랑 뭐 프로젝트를 해갖고 협업 영상이 나오거나 하는 것들만 하던 회사다 보니까 사람들은 피치스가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한 궁금증이 굉장히 많았고, 얘네 뭐 하는 애들이지? 라는 그런 실체가 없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우리는 현장에서의 또는 오프라인에서의 실체를 만드는 거에 그 당시 자동차 문화, 조금 약간 옛날 거를 새롭게 바꾸는 그런 느낌, 그리고 서울 한복판이 돼야 된다라는 미션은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다들 자동차 관련돼 있는 컨텐츠가 아무래도 큰 부지가 필요하다 보니까 다 근교 쪽으로 나가 있었다 보니 대중의 주목을 못 받는 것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도 있었기 때문에 서울 한복판 쪽으로 들고 들어와야 되는데 명분이 되게 좋았던 거예요. 강남 안쪽으로 들어오기에는 너무 비쌌고, 지금은 사실 성수동이 그 어떤 <laughs> 강남보다도 비싼 땅이 돼버리긴 했지만 그래도 그 당시에는 좀 그래도 저렴한 가격으로 이제 들어올 수 있었기 때문에 성수동, 거기에 옛날에 정비소들이 있었던 그런 느낌, 공장 부지, 그리고 고가도로가 있는데 내가 내 차를 타고 왔을 때 그 배기가 울리는 그 울림을 느낄 수 있는 경험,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봤을 때 성수동만한 곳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운이 좋았던 거죠. 성수동의 장점은 제가 볼 때는 되게 다양한, 되게 큰 단위의 회사서부터 작은 단위의 회사까지 다양하게 포집이 되어 있고, 그 섹터가 엔터, 뭐 패션, 뭐 K-뷰티, 뭐 컨텐츠 다양하게 있기 때문에 되게 오래 갈 수도 있겠다. 이 흐름이 계속 지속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지금도 들고요. 저희는 현재는 도산공원에 새로운 둥지를 틀려고 하고 있고 10월 달에 오픈 예정입니다. 사실 저희가 약간 흐름이라고 하는 거는 운이 진짜 좋은 케이스긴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성수동에도 엄청나게 하이프이 오기 전쯤에 이제 들어갔고, 사실 도산공원도 저희가 작년에 계약을 했으니까 현재 되게 많이 가격들이 올랐거든요. 또 그 새에 좋은 브랜드들이 많이 들어왔어요. 저희는 약간 숟가락 얹는다라는 그런 개념으로 이제 공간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가 가지고 있는 공간이 굉장히 대형 평수에 속하는 공간이다 보니까 도산공원에서도 재미난 플레이를 많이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 제가 심리학을 전공하게 된 것도 그 법대를 가기 위해서 어떤 과를 전공하는 게 가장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미국에는 사실은 법대가 없잖아요. 그냥 로스쿨이 있는 상황이니까 pre-law라고 하는 그 학부의 전공으로서 심리학이 굉장히 인기가 많은 학문이에요. 왜냐하면 인간 군상에 대한 <laughs> 연구를 하는 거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법적인 거에 도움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저는 심리학을 전공을 했었는데, 하필이면 제 이제 멘토이셨던 지도 교수님이 생각의 지도라는 책을 쓰셨던 리차드 니스벳이라는 교수님이셨고, 한국대학원에서는 행복 심리학을 전공하셨던 최인철 교수님이셨는데, 그분들이 학문적으로도 굉장히 뛰어나신 석학분들이시지만 이 현재 삶에 어떤 방식으로 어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겠느냐, 실제 사람들이 어떤 거를 누리면서 심리학이라고 하는 학문이 적용이 될 수 있겠느냐에 대한 공부도 굉장히 오랫동안 하신 분들이라서 저도 내가 공부한 거를 내 주변에 속한 그 사회에 어떤 방식으로 적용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는 굉장히 큰 관심이었어요. 참 안타깝게도 심리학 전공을 했다라고 하니까 군대에 계신 분들은 그 심리학이 다른 사람들의 마음을 읽는 독심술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제가 공부한 거는 그냥 통계에 따른 60% 이상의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행동을 할까에 대한 어떻게 보면 통계학의 일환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심리학 전공했다라고 하니까 내 심리를 좀 읽어봐라 라고 하는 그런 부탁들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군대에서 그 당시에는 관심병사라는 이름을 썼는데, 현재는 뭐 아마 제가 알기로는 사랑이 필요한 전우? 뭐 이런 표현을 쓸 거예요. 조금 그 군대 생활에 적응하기 힘들어하는 분들을 저한테 다 넘기기 시작하신 거예요. 너 얘네 말 좀 듣고 상담 좀 하고 심리 상담해서 얘네 좀 관리해라 라고 하는 분이 저한테만 10분 정도가 있었는데, 그 10명과의 있었던 에피소드들을 나열하기 시작한 다이어리가 하나 있었고, 그 다이어리를 제가 군대 전역한 다음에 블로그에 쓰기 시작했던 거를 책이 있는 풍경이라고 하는 굉장히 좋은 출판사가 픽업을 해주신 거예요. 지금까지 정확하게 횟수는 모르겠는데 엄청 큰 베스트셀러라기보다는 그래도 한 8쇄, 9쇄 정도까지는 간 거로는 알고 있고, 지금도 심심하면 가끔 통장 열어보는데 인세가 들어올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제가 한 10% 정도 받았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정확한 액수를 밝힐 수는 없지만 저한테는 다른 사업을 하는 시드머니로 작용이 됐었으니까 되게 감사한 일이죠. 페스티벌이야말로 브랜드 입장에서 내가 옷을 팔아가지고 상대방한테 줄 수 있는 기쁨도 저는 당연히 있다. 음악이라든지 그 페스티벌에 와서 남들과 뛰어놀 때 그 느껴지는 에너지 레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로는 정말 페스티벌만한 플랫폼이 없다라는 생각도 사실은 들어요. 근데 참 안타까운 거는 저희도 피치스가 뭐 작년까지도 계속 손실을 보던 법인이었고, 그 손실을 사실 저희 자본으로 보던 상황도 아니었고, 다른 투자자분들, 좋은 투자자분들이 지금까지 있어 왔기 때문에 이제 지금까지 버틸 수 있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받았던 투자금 중에 페스티벌을 하면서 잃었던 금액이 굉장히 큽니다. 그 경제에 관련돼 있는 채널이기 때문에 굉장히 예민한 부분도 있지만 1년차 페스티벌을 하고 잃었던 금액이 50억 정도 됩니다. 뭐 50억이면 정말 어마무시한 자금이에요. 도대체 이거를 왜 썼을까라고 하는 그 질문을 참 많이 받았어요. 그러면 제가 했던 얘기는 일단 지켜보시죠. 그래도 존버를 하면 그 광명이 오지 않겠습니까? 라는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다가 다행히도 작년도에 이제 손실을 거의 보지 않았고, 요번 연도에 더더욱 좋은 파트너들을 만나게 되면서 규모도 많이 커졌고요. 그리고 사실은 아디다스나 오클리나 뭐 코카콜라나 뭐 현대 솔라이트나 이런 분들이 함께하는 그런 축제장이 그렇게 흔하지는 또 않아요. 이번에는 조금 이윤이 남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모든 분들에게 참 감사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1년 차에 14,000명 정도가 왔고 작년에 24,000명이 왔는데 요번 연도에는 42,375명이 함께 해줬습니다. 좀 재밌는 표현인데 매니아 문화가 있고 그 대중의 문화가 있고, 저는 이게 사실은 둘이 다른 개념은 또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왜냐하면 결국에 지금 서브컬처가 아까 말하신 것처럼 뭐 주가 되고 있다, 메인스트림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는 결국 양쪽에서도 서로 겹치는 지점들이 생겨나고 있다라는 표현이잖아요. 그래서 사실은 저는 대중적인 픽이 갖고 있는, 이라는 표현도 조금 웃기긴 하지만 대중적인 픽이 있기 때문에 해줄 수 있는 일들이 있고, 굉장히 매니아하고 niche한 게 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또 그 방식들이 있는데, 요번 페스티벌이 사실은 그 밸런스가 나쁘지는 않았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찰리 푸스 같은 경우에는 한국에서 정말 대중적인 사랑을 받고 있는 아티스트였고, XCX 같은 경우에는 정말 무섭다 할 정도로 팬덤, niche한 팬덤이 너무 뚜렷하게 있어서 그 하루에 저희가 그 XCX MD를 판, 페스티벌에서 판 금액만 거의 2억 원에 가깝습니다. 그 사람들이 줄 서서 사고 모두가 그 Brat이라고 써있는 그 초록색 티셔츠를 입고 온다라는 걸 보면서, 아, 이거 niche하지만 되게 maniactic한 그 문화가 재밌고 신기하고 멋있다라는 생각을 했었고요. 사업적인 목표가 있냐라고 봤을 때 저희가 돈을 어떻게 벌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면서 진행했던 그 회사는 아니었어요. 참 이상한 얘기죠. 회사는 이윤을 남겨야지만 영속성을 가지고 갈 수 있고, 그리고 주주들의 주주 환원을 할 수 있고, 뭐 다양한 경제적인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데, 왜 피치스는 항상 그 돈을 벌려고 하는 생각보다는 뭔가 약간 미션적인 차원에서 우리가 이런 문화를 이끌어가고 있다라는 것만 내세울 수 있을까라 봤을 때 저의 이제 잘못이었다라고도 생각하는 부분이고, 지금이야말로 그런 조금 터전을 만들고 또 볼륨을 만들고 해야 되는 작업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 기름을 사고 팔고 하는 그런 주유소를 직접 하게 된 것도 있고, 또는 약간 엔터사 같은 걸 또 만들어내는 것도 하고 있고, 지금은 굉장히 격변기에 있는 것은 맞습니다. 요즘 와서 생각해보면 자금이 돌고 이게 또 들어오는 금액들도 있고 해야 내가 원하는 것들을 계속 오랫동안 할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는 상태에, 참 운이 좋은 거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niche 문화라고 하는 게 지금 그래도 대중적으로 많이 흡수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사실 저희가 하고 있는 거를 너무 niche하다, 대중적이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그래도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다양한 결정들을 굉장히 빠르게 내려보려고 하는 그런 회사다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사실 여기 지금 스페이스 워커에 있는데 할머니가 최종건 창업자님의 누나시라고.
요즘 도움을 참 많이 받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제가 뭐 어떤 특혜나 이런 것들이 있었던 건 아니고 굉장히 정정당당하게 그 워홀 쪽에서는 좋은 전시회를 하고 싶어 하셨고, 마침 제가 또 좋은 아이디어와 좋은 선생님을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좀 합이 맞아갖고 이제 진행된 케이스고, 저희 할머님이 이제 SK의 창업주 분들의 이제 두 번째, 둘째 누나이시긴 합니다.
네.
굉장히 아까 말씀 보수적인 집안이신 건데 어떻게 보면 힙스터들의 대표로 언론이나 이런 데 나올 때 약간 뭔가 집안의 걱정은 없으셨는지.
제가 완벽하게 지금 SK그룹과 연관이 돼서 어떤 사업을 하고 있거나 어떤 걸 같이 하고 있거나 그렇게 뚜렷하게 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어떤 얘기를 하는 것은 약간은 좀 조심스러운 부분들이 있는 상태인데, 영감은 당연히 많이 받습니다. 왜냐하면은 어렸을 때부터 들었던 스토리들이 있었고, 사실은 창업주 분들께서 가지고 있었던 그런 비전이나 이걸 이끌어 가시는 방법에 대한 것들은 저도 어렸을 때부터 많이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제가 하고 있는 거에 영감이라기보다는 힘? 뭔가 나도 열심히 해볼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주는 요소인 거는 당연히 맞고요. 참 이건 재미난 얘기인데, 처음서부터 피치스의 본체인 그 법인의 이름은 피치스 그룹 코리아였어요. 그러니까 그룹이 되고 싶어 했던 것 같아요. 그 모두가. 왜냐면 우리가 꿈꾸는 게 자동차를 좋아하는 애들로 이루어지긴 있었는데, 뭐 컨텐츠도 좋아하고 뭐 음악도 좋아하고 뭐 패션도 좋아하고 하니까 이게 그룹 계열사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막연한 꿈으로 만들어진 상황인데, 어쩌다 보니까 피치스 에너지도 가지고 있게 됐고, 지금 원유니버스 같은 경우는 떼어내서 원유니버스 엔터테인먼트라고 하는 거를 따로 만들고 있는 와중이라서 진짜 작게는 그룹의 개념으로 만들 수 있고, 그래서 엔터 같은 경우에도 잘 만들어졌다가 어느 시점이 오면 이게 뭐 IPO를 가거나 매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에너지사도 필요할 때가 되면 뭔가 팔아서 우리가 새로 해야 되는 신사업에 투여가 돼야 된다거나 하는 것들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실은 투자를 받은 지는 이제 3년이 되어 가는데, 그 3년이 지나는 시점 동안 제가 내린 결정은 일단 우리 회사가 안정적인 궤도 안으로 오르기까지 구조화를 할 건데, 그 구조화가 되기 전까지 우리는 외부 투자를 받을 생각이 없다라는 게 지금의 저의 결정입니다. 그거와는 별개로 앞에 좋은 호재와 좋은 일들이 많고 재미난 프로젝트들이 많아서 또 이것도 잘 이겨내면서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그 피치스와 저에 대한 짧은 소개였고요. 사실은 이제 본론인 2부에서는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신 F1 컨텐츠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10월 달에 저희가 또 좋은 기회로 메르세데스 벤츠 팀, 사실 메르세데스 페트로나스 팀이죠. 메르세데스 페트로나스 F1 팀을 한국에 이제 모시게 됐는데, 그 모시게 된 이야기, 백그라운드, 그리고 이 프로젝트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이득을 취하거나 손해를 볼 것인지에 대한 그런 다양한 이야기를 한번 해볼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피치스 그룹 코리아의 여인택이었습니다.